동탄 학원 전문 부동산 매물대장티비입니다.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네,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포메이션 데스크가 있고요. 뒤에는 탕비실 그리고 강의실입니다. 옆으로 가면 작은 강의실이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학원가가 몰려있는 곳에 학원이 있고요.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노출도 아주 좋은 학원입니다. 새로 인테리어를 하시면 많은 돈이 들지만 최신 인테리어를 저렴한 가격에 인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삼 평이고요. 임대료는 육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전용 평당가가 육만 이천 원 수준이니까 아주 저렴한 매물입니다. 대로변 최신 인테리어, 권리금은 조금만 받겠습니다. 동탄 학원 전문 부동산입니다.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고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무료 차량 해드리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